안녕하세요. 주식하는 개발자 퍼플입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더 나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주식에 있어서 절대적인 법칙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다양한 재무제표나 기술적 지표에 의한 분석은 특히나 그러합니다. 주식의 사계절의 분석도 그 시작부터 난감한 상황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임의의 종목의 차트를 열어보십시오. 주식 종목의 사계절이 명확합니까? 분명 아닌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럼 주식의 사계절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절대적인 신호나 기준으로 판단하면 대략 난감한 상황에 처할 것이 분명합니다. 기술적 분석의 목적은 주가의 패턴과 그 패턴의 발생 시점의 특이사항들을 규정하고 그에 따른 데이터를 수집하여 분석 결과가 확률적으로 얼마나 유효한지 알아내는 것입니다. 주식의 사계절에서 이십육 주 이동평균선이 지속적으로 상승한 후 어느 순간부터 옆으로 횡보하는 가을 구간을 지나 하락하는 국면의 차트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 차트의 경우 향후 육 개월 동안의 주가의 흐름은 아주 높은 확률로 좋지 않게 흘러갑니다. 무조건 좋지 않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좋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술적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이제 확률적으로 높은 상황을 찾아 트레이딩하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해도 트레이딩이 무조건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것이 기술적 분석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확률적으로 유리한 상황을 찾아내서 그에 따른 대응, 즉 관리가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진다면 트레이딩의 성공 확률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퍼플 트레이딩이 추구하는 바가 이것입니다. 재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기본적 분석으로 종목을 필터링하고 기술적 분석으로 유리한 상황의 차트를 찾고 사계절 분석으로 시장 및 종목의 심리를 분석해서 가을과 겨울의 단계를 제외하고 봄과 여름의 단계만 선별하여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통한 종목의 비중과 평단의 균형을 관리하면서 트레이딩의 성공 확률을 계속해서 관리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퍼플 트레이딩을 균형복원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필요한 내용 중 하나가 주식 종목의 사계절 분석입니다. 주식의 사계절을 통해 우리가 알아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봄의 단계의 주식을 찾을 수 있어야 하고 봄의 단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신호인 이십육 주선 돌파와 박스권 또는 하락 추세 돌파를 확인하고 포착해야 한다는 것이고 돌파 시점과 풀백 시점에 실질적인 매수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와 정반대인 여름의 단계에서는 이십육 주선이 평평해지기 시작하면 서둘러 이익을 챙겨 빠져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의 단계에서는 아무리 펀더멘탈이 좋은 우량주라도 절대 보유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잘못된 트레이딩으로 인한 치명적인 손실을 피할 수 있고 크고 작은 수익들이 꾸준히 쌓이게 되어 계좌를 살찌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순한 원리에도 트레이딩에 실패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는 심리에 기인하는 것 같습니다. 개개인의 심리적 특성들이 여러가지 다양한 국면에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고 감정적인 결정을 하도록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예를 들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봄의 단계에서 이십육 주 이동 평균을 돌파하고 하락 추세선도 돌파하면서 여름 단계의 진입을 알리는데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매수하지 못하는 경우나 여름의 초입에 잘 매수하여 고수익 중인데 이십육 주 이동 평균이 옆으로 횡보하는 가을의 초입에 들어섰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더 상승할 것을 기대하며 수익 실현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갑작스런 악재로 투매와 함께 이십육 주 이동 평균이 하락하는 겨울의 단계로 접어들면서 수익의 상당 부분을 반납하거나 오히려 손실 구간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그러합니다. 겨울의 단계에서는 아무리 펀더멘탈이 좋은 우량주라도 절대 보유하지 않아야 한다는 기준을 명확히 하고도 실적이 좋고 미래가 밝다는 판단으로 겨울의 종목을 매수하거나 보유하고 있는 경우도 그러한 경우입니다. 확률적으로 유리한 상황을 찾고 이에 원칙적인 대응을 하고 그 대응에 따라 수익으로 트레이딩을 마감하는 관리 능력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일관성 있는 매수와 매도가 필수적입니다. 한 차트에 사계가 모두 명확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한두 계절만을 가지고 반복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계절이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고 작은 파동의 반복인 경우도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파동매매 시나리오로 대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파동매매에 대한 내용은 이후 시간을 내어 별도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변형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틀에 박힌 시각으로 보지 말고 유연하게 해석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한 가지 당부드릴 말씀은 차트를 살필 때 특정 신호에 집착하지 않고 그러한 신호들이 출현하는 주변 영역, 즉 이전 영역과 이후 영역을 구분하여 그 영역에 대한 매매 가능 여부와 가능하다면 매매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대응하시기를 권고합니다. 특정 순간을 포착하여 비중 매수하고 일정 수익 또는 손실에 비중 청산하는 방식은 균형 복원 트레이딩, 즉 퍼플 트레이딩이 추구하는 방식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여름 단계 초입 구간, 즉 겨울 국면을 지나 봄의 단계에서 지루한 박스권을 보내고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 차트를 발견했다면 확률 좁은 영역에서 트레이딩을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돌파하는 순간을 포착하지 못했어도 풀백하는 과정에서 분할 매집할 수 있습니다. 이후 이 차트가 여름의 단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지, 즉 이십육 주 이동평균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지를 살펴가면서 균형 잡힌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통해 비중과 평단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관리하다 보면 수익의 시간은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주식 종목의 사계절 차트를 찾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나긴 겨울을 지나 저점을 확인한 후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이십육 주 이동평균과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며 여름으로 향한다는 외침이 있었습니다. 이때 거래량도 대량으로 동반되었고 퍼센트 비와 퍼센트 엠이 영 점 팔의 강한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 이동평균의 저항에 부딪히며 이중 고점을 형성했습니다. 이때 상대 지표인 퍼센트 비와 퍼센트 엠의 고점이 낮아지는 negative divergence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후 주가는 이십육 주 이동평균을 이탈하며 급격하게 겨울 차트로 변했습니다. 아직 봄이 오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나긴 겨울을 지나 저점을 확인한 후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이십육 주 이동평균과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며 여름으로 향한다는 외침이 있었습니다. 이때 거래량도 대량으로 동반되었고 퍼센트 비와 퍼센트 엠이 영 점 팔의 강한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동평균도 시원하게 뚫고 올라가는 기염을 토하는 아주 멋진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후 주가는 가을 대신 늦여름에 큰 변동성을 보이다가 이십육 주 이동평균을 이탈하며 급격하게 겨울 차트로 변했습니다. 아직 봄이 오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나긴 겨울을 지나 저점을 확인한 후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이십육 주 이동평균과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며 여름으로 향한다는 외침이 있었습니다. 이때 거래량도 대량으로 동반되었고 퍼센트 비와 퍼센트 엠이 영 점 팔의 강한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동평균도 시원하게 뚫고 올라가는 기염을 토하는 아주 멋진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후 주가는 큰 변동성을 보이다가 이십육 주 이동평균을 이탈하며 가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나긴 겨울을 지나 저점을 확인한 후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이십육 주 이동평균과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며 여름으로 향한다는 외침이 있었습니다. 이때 거래량도 대량으로 동반되었고 퍼센트 비와 퍼센트 엠이 영 점 팔의 강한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동평균도 시원하게 뚫고 올라가는 기염을 토하는 아주 멋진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후 주가는 큰 변동성을 보이다가 이십육 주 이동 평균을 이탈하며 급격하게 가을 차트로 변한 후 겨울 차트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나긴 겨울을 지나 저점을 확인한 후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이십육 주 이동 평균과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며 여름으로 향한다는 외침이 있었습니다. 이때 거래량도 대량으로 동반되었고 퍼센트 비와 퍼센트 엠이 영 점 팔의 강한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이동 평균도 시원하게 뚫고 올라가는 기염을 토하는 아주 멋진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후 주가는 이십육 주 이동 평균을 이탈하며 가을 차트로 변한 듯 하다가 겨울 차트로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이상으로 주식 종목 차트의 사계절 분석의 전형적인 예제를 다뤄보았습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더 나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상 주식하는 개발자 퍼플이었습니다.